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필요해 랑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목의 근 피로도를 해결하는 운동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앉으신 상태에서 척추를 곧게 세워주시고요. 턱을 당겨 오른쪽부터 가볍게 원을 그리며 목의 긴장감 풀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는 움직이지 않게 최대한 고정한 상태에서 천천히 세 바퀴 서클 이어갑니다. 반대쪽으로도 턱으로 크게 원을 그리며 목을 풀어보도록 합니다. 고개를 들어 정면 바라보고요. 손끝을 어깨 위에 올려보도록 합니다. 팔꿈치로 크게 원을 위로 뒤로, 팔꿈치를 앞으로 위로 뒤로 크게 원을 그려봅니다. 반대쪽으로도 이어가 보도록 합니다. 최대한 팔꿈치로 큰 원을 그려보세요. 양손을 풀어 어깨를 가볍게 툴툴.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를 가볍게 고정시켜줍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고개를 오른쪽 옆으로 기울여 보도록 할게요. 마시는 숨에 중앙, 내쉬는 숨에 오른쪽 옆으로 기울여 보도록 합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기울인 상태에서 잠시 머물러 보도록 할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고개 정면 반대쪽 이어갑니다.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를 가볍게 고정시켜 주시고요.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어깨가 따라오지 않게 목을 옆으로 기울여 봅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기울인 상태에서 머물러 보도록 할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고개 정면 양손 풀어줍니다.
이번엔 양손을 집게손가락으로 만들고 귀 아래쪽부터 천천히 흉쇄 유돌근을 마사지해 보도록 합니다. 귀 아래부터 앞쪽에 흉골과 쇄골까지 천천히 가볍게 마사지 해주세요. 너무 강하지 않게 천천히 문지르면서 내려와 보도록 합니다. 두 번 더 이어갑니다. 자, 이번엔 양손을 크로스하셔서 오른쪽 쇄골을 가볍게 바닥 쪽으로 끌어내려 주시고요. 고개는 왼쪽으로 회전, 그리고 턱끝을 천장으로 올리셔서 머물러 보도록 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고개 정면 반대쪽 이어갈게요. 왼쪽 쇄골을 바닥 쪽으로 지그시 끌어내려 주시고요. 고개를 오른쪽으로 회전, 그리고 턱끝을 천장 위로 올려보도록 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턱끝 당겨 정면 돌아옵니다. 양손을 풀어내 주시고요. 어깨를 크게 바깥쪽 셋, 둘, 하나. 반대쪽 셋, 둘, 하나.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일어난 상태에서 팔꿈치를 구부려 엄지손가락이 천장을 향하게 두시고요. 어깨 등 말리지 않게 척추 세운 상태에서 팔꿈치를 뒤쪽으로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손바닥이 천장을 향한 상태에서 팔꿈치를 뒤쪽으로 당겨보도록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 엄지손가락을 천장 위로 살짝 주먹 쥐시고요. 엄지손가락이 뒤쪽을 향하게 팔을 옆으로 열어내 보도록 합니다. 이때 팔과 몸통 사이는 종이 한 장 꼈다고 생각하시면서 꽉 조인 상태에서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머무른 상태에서 이번에 손바닥이 바깥쪽 향하게 두시고요. 마시면서 뻗고 내쉬면서 당겨줍니다. 이때 어깨 움직이지 않게 고정한 상태, 손바닥으로 바깥쪽 벽을 밀어낸다는 느낌, 그리고 팔과 몸통 사이를 꽉 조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팔 풀어서 어깨 한번 툴툴. 오른손등을 등 뒤로 오른쪽 소흉근 근육을 가볍게 잡아서 마사지 해줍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소흉근 근육을 잡은 상태에서 오른쪽 팔꿈치를 사선으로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뒤쪽으로 팔을 보내보도록 합니다. 이때 소흉근 근육이 빠져나가지 않게 잡은 상태에서 진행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팔 아래로 내려놓습니다. 반대쪽 이어갈게요. 왼손등을 등 뒤로 오른손으로 왼쪽 소흉근을 잡아서 가볍게 문지르며 마사지 해줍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근육 잡은 상태에서 왼쪽 팔꿈치 사선. 천천히 팔꿈치를 뒤로 보내면서 가슴을 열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왼팔 내려놓고 양손 풀어 어깨 한번 툴툴.
이번엔 두 팔을 옆으로 펼쳐주시고요. 오른팔은 앞쪽으로 한 바퀴 돌려서 손바닥이 천장, 왼팔은 뒤쪽으로 한 바퀴 돌려서 손바닥이 천장입니다. 이때 고개는 왼쪽을 바라보도록 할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 팔 교차하면서 고개도 반대쪽으로 회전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바라보며 머물러 볼게요. 어깨가 가까워지지 않게 팔을 양옆으로 길게 뻗어줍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마시며 정면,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팔 비틀기 이어갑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한 번 더 갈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반대쪽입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반대쪽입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팔 풀어주시고 양팔 둘, 둘. 자, 이제 손끝으로 목 뒤쪽을 가볍게 잡아주시고요. 거기에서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목을 뒤쪽으로 신전시켜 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손 풀어주시고요. 이번에는 두 팔을 양옆으로 펼쳐낸 상태에서 손바닥에 벽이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숨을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고개를 완전히 오른쪽으로 회전한 상태에서 턱을 당겨줍니다. 마시는 숨에 고개 들고 내쉬면서 우리 삼 등분으로 나눠서 다시 턱을 당겨볼 거예요. 마시는 숨에 고개 들고 다시 삼 등분 나눠서 턱을 당겨봅니다. 이제 마시는 숨에 정면 보고 내쉬면서 턱을 당겨주세요. 반대쪽 이어갑니다. 마시고 완전히 회전한 상태에서 내쉬는 숨에 당겨주세요. 마시는 숨에 삼 등분 나눠서 내쉬는 숨에 당겨줍니다.
마시는 숨에 회전, 내쉬는 숨에 당겨줍니다. 마시는 숨에 중앙, 내쉬면서 당겨줍니다. 마시면서 오른쪽 회전, 굴곡, 마시는 숨에 중간 지점, 내쉬면서 당겨줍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당겨주시고요. 마시는 숨에 정면, 내쉬면서 당겨줍니다. 마시는 숨에 왼쪽으로 완전 회전이고요. 내쉬면서 어깨 으쓱하지 않게 팔과 어깨는 고정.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는 숨에 중앙, 내쉬면서 당겨줍니다. 마지막 한 번 더 갈게요. 오른쪽 회전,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며 중앙, 내쉬면서 당깁니다. 반대쪽 왼쪽 회전, 굴곡, 마시고 내쉬며 굴곡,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는 숨에 정면, 내쉬면서 당겨주세요. 그대로 팔을 원그립니다. 셋, 둘, 하나. 반대쪽 셋, 둘, 하나. 양손 풀어주시고 어깨 한번 툴툴. 자, 이번엔 우리 팔꿈치를 옆으로 구부리신 상태에서 손바닥이 바깥쪽을 향하게. 자, 그 상태에서 우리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팔을 펼쳐냈다가 몸통으로 당겨줍니다. 그 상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턱을 천천히 천장으로 올리면서 목을 신전. 상체가 뒤쪽으로 가지 않게 턱을 가볍게 천장으로 들어서 목을 신전시켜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팔 풀어주시고요. 어깨 한번 툴툴.